우리나라 자동차 수출이 역대 최대 기록을 다시 썼습니다. 미국의 고관세 압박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시장 다변화와 친환경차 효과로 위기를 돌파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올해 백십일월 누적 자동차 수출액은 육백육십억 사천만 달러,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추세라면 연간 기준으로도 재작년 역대 최고 기록이었던 칠백구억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십이월에 오십억 달러만 수출해도 신기록을 경신합니다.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상황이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최대 시장인 미국 수출은 크게 줄었습니다. 백십일월 대미 자동차 수출은 이백칠십사억 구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십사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사월 이후 이십오 퍼센트의 고관세가 부과된 데다 십일월부터 관세율이 십오 퍼센트로 낮아졌지만 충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전체 수출이 늘어난 이유는 분명합니다. 미국 의존도를 낮추는 시장 다변화 전략이 제대로 작동했기 때문입니다. 같은 기간 이유 수출은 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 이유의 유럽 국가 수출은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 동남아 중심 아시아 수출은 무려 삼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 중동, 중남미, 아프리카 등 신흥시장도 모두 두 자릿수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미국의 공백을 여러 시장이 나눠서 메운 셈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핵심 요인이 있습니다. 바로 친환경차 수출 확대입니다. 전체 수출 대수는 오히려 일 점 육 퍼센트 줄었지만 전기차 하이브리드 등 친환경차 수출은 십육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단가가 높은 차량 비중이 늘어나며 수출액 기준으로는 오히려 더 커진 구조입니다. 현재 친환경차 수출액은 이백삼십오억 오천만 달러, 전체 자동차 수출의 삼십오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다만 내년 전망은 마냥 밝지만은 않습니다. 미국의 관세 부담은 여전히 남아있고 중국산 전기차의 유럽 신흥시장 공세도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달 들어 십 일까지 자동차 수출은 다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기록은 잘 버텼다는 성과이지 안심해도 된다는 신호는 아닙니다. 미국 시장 리스크를 분산한 전략은 분명 성공적이었지만 그만큼 글로벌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 앞으로의 승부처는 단순한 수출 물량이 아니라 친환경차 기술 경쟁력, 자율주행 에이아이 결합, 브랜드 프리미엄 유지 여부입니다. 이번 최고 기록은 끝이 아니라 다음 국면의 출발선에 가깝습니다. 내년부터는 얼마나 팔았느냐보다 어떤 차를 어디에 얼마나 비싸게 파느냐가 성패를 가를 것입니다.